책은 손술의 전쟁이라는 책이고 240쪽입니다. 이 책은 손술의 전쟁에 대한 내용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우뇌혁명의 저자 김동화입니다. 오늘은 속독 7강입니다. 드디어 7강이네요. 7강에서는 사람들이 책을 잡으면 잠이 온다고 해요. 꼭 책이 수면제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책을 읽을 때 잠이 오지 않고 우리가 책을 볼 수 있는 어떤 그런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뇌 속도 훈련에 있어서 우리가 많은 어떤 이야기를 하는데 속독을 위한 준비 사항이 많이 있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속독도 빨리 책을 읽는 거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잠이 올 수 있어요. 잠이 오는 상태에서 속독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책을 잡으면 잠이 오지 않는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는 미리 사전에 준비를 해야 돼요. 사실 내가 책을 잡았는데 잠이 온다. 이거는 뭐냐? 뇌가 준비가 안 되어 있다는 거죠. 왜 준비가 안 됐을까요? 뇌는 어떤 정보를 받아들이는 어떤 그런 큰 역할을 하지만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는 우리가 받아들이기는 어렵다는 거죠. 그럼 왜 준비가 안 됐었을까? 우선 가장 먼저 점검해야 될 게 자신의 뇌 상태입니다. 뇌 상태 어제 일찍 자서 깊은 잠을 잤느냐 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충분히 충전이 돼서 오늘 내가 뭔가를 인지하고 활동을 하는데 지장이 없는가? 그러면 어제 잠을 제대로 안 자고 설쳤다든지, 아니면 스마트폰을 너무 많이 가지고 놀았다든지, 심지어 술을 마셨다든지, 이런 부분이 일어나면 속독을 할 수가 없는 거죠. 뇌는 준비가 안 돼 있는 상태죠. 그래서 당연히 잠이 오죠. 그러면 책을 잡으면 왜 잠이 오는가?
책을 잡으면 바로 집중 모드로 바뀝니다. 뇌는. 왜? 문자를 읽어내야 되잖아요. 좌뇌로 읽든 우뇌 이미지로 읽어내든 어쨌든 뭔가의 이 집중 모드에서 인지를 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집중을 하게 되면 어때요? 뇌파가 느려집니다. 서파로 바뀌게 되는 거죠. 서파로 바뀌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잠이 오죠. 그런데 만약에 이제 서파로 바뀌어도 잠이 안 오게 하는 상태, 그걸 우리가 이제 이 머리가 맑은 상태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러면 그렇게 하려면 어때요? 낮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뭐 좌뇌든 뭐 우뇌든 우리가 잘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요. 그러려면 우선적으로 이제 그 뇌를 잘 충전시켜야 되겠죠. 뭐 어떤 가구에서 저거 하듯이 잠이 보약이라는 거죠. 선전하듯이 어떤 가구에서 광고를 했죠. 잠이 보약이라. 마찬가지예요. 우뇌 속독을 하는데도, 그 다음에 책 읽기를 하는데도, 그 다음에 공부를 하는데도 뭐야? 잠이 보약입니다. 잠을 제대로 자지 않고는 안 되죠, 당연히. 어제 뭐 그렇게 밤에 잠을 안 잤는데 오늘 내가 뭐 책을 열심히 읽어볼게요. 공부를 열심히 할게요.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뇌에서는 인지 안 됩니다. 뇌가 벌써 어때요? 졸립다는 얘기는 나는 지금 뇌가 최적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정보를 인지할 수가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한번 보세요. 만화 보듯이 따뜻한 아랫목에 배를 깔고 누워서 이렇게 책을 이렇게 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1, 2분도 못 갑니다. 수면제 같이 바로 골아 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책을 이렇게 본다는 그런 부분들은 이런 뇌와 관련된 부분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해야 돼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어때요? 책을 볼 때 편안한 자세로 누워서 본다든지 뭐 이런 부분 안 돼요. 되도록이면 책을 볼 때는 독서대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바른 자세로 앉아서 어때요? 정보가 내가 집중을 해서 그 정보를 받아들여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어때요? 그런 집중한 자세를 보여줘야 돼요. 자, 그렇게 하고 되도록이면 일찍 자고 아침 일찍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아침 일찍 일어나서 어때요? 이렇게 책을 보면 안 졸리죠. 어제 충분히 깊은 잠을 잤기 때문에 내가 뭔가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가 가장 좋은 상태 어때요? 새벽입니다. 새벽. 그래서 우리가 10시에 자고 6시에 일어나지, 나는 보통 어떤 삶에서 내가 뭔가 조금 더 활동을 하고 싶어. 그러면 내가 그렇게 하게 해줍니다. 한 5시에 일어나서 어때요? 내가 호흡도 좀 하고 명상도 좀 하고 쫙 호흡은 어때요? 편안한 알파 상태를 만들어서 어때요? 집중을 하게 되면 명상에서 깊은 세타 상태에 들어가게 되죠. 자, 뇌 훈련은요, 그런 부분이 잘 이루어질 수 있는 신경망을 활성화시켜 주는 거죠. 그런 상태에서 내가 이제 책을 보게 된다든지 아니면 공부를 한다든지 어떤 활동을 하더라도 어때요? 인지가 가장 왕성한 시기가 일어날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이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책을 볼 때 잠이 온다는 것은 다시 한번 나의 뇌 상태를 점검하고, 특히 뇌 상태를 점검할 때는 뭐야? 뇌 영양을 점검하셔야 돼요. 내가 영양을 소홀히 하고 그렇게 해서 막 갑자기 집중을 하게 된다. 그러면 영양이 딸리면 어떻게 해요? 당연히 이제 속독도 힘들고 어때요? 책 보는 것도 힘들어요. 그래서 이 책, 사소하지만 쓸모있는 뇌 사용법이라는 책에는 뇌 영양에 좋은 음식들 잘 이렇게 설명이 돼 있어요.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에 잠이 오지 않은 맑은 상태에서 하는 게 바로 눈을 맑게 하고 정신을 맑게 하는 그런 부분들이 뭐냐? 호흡, 명상, 뇌훈련입니다. 우뇌혁명책에서 몇 번이나 강조를 해놨어요. 이 호흡과 명상과 뇌훈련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어때요? 속독도 힘들고 책 읽는 것도 힘들고 공부하는 것도 힘들어요. 모든 게 뭐예요? 어떤 새로운 정보를 내가 받아들이는 거잖아요. 그걸 누가 한다고요? 뇌가 한다고요. 뇌는 그래서 우리 몸의 영양분의 20%를 소비를 합니다. 20%를 소비를 하기 때문에 많은 영양분이 필요하다는 거죠. 영양분만 필요하냐? 아까 뭐야? 잠도 필요하다고 했죠. 잠을 잘 자야 돼요. 깊은 잠을 자야 되고, 그렇게 해야 내가 새로운 정보를 빠르게 입력할 수 있는 겁니다. 속독을 하는 데 있어도 마찬가지고요. 뭐 책을 어쨌든 읽는 부분에 있어 가지고는 잠이 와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책을 잡으면 잠이 온다, 책 읽을 준비가 안 돼 있다 하는 그런 이야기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책을 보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요? 책을 볼 수 있는 뇌 상태, 뇌 최적화를 우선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만드는 게 어떻다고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서 되도록이면 아침 시간을 보고, 그 다음에 낮 시간이라도 어때요? 책을 읽기 전에 호흡을 좀 하세요. 지금 막 책을 잡으니까 잠이 쏟아진다. 그러면 어때요? 호흡을 통해서 한 1, 20분 자는 것도 좋습니다. 앉아서 꾸벅꾸벅 조는 것도 괜찮아요. 단 누워서는 안 돼요. 누우면요 2시간, 3시간 오래 잘 수 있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어쨌든 책을 보기 전에 아니면 우뇌 속독을 하기 전에 호흡과 명상, 뇌훈련이 필요한 게 바로 이런 겁니다. 이런 걸 통해서 어때요? 내가 어느 정도 최적화된 상태에서 우리가 책을 본다면 훨씬 더 빨리 인지가 되고, 그 다음에 어때요? 우뇌를 활용해서 이미지를 본다면요, 많은 정보를 한꺼번에 많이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위해서 우리가 평소에 잊어버리고 있었다면 호흡을 하셔야 돼요.
호흡은 우리가 3초 호흡부터 시작해서 이 마시고 내쉬고 이런 부분을 하는데, 호흡에 대한 부분들은 8강에서 좀 더 깊이 있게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8강에서 우리가 호흡 같은 경우는 이제 등한시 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이 살아가는데 이 호흡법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독서뿐만 아니고 삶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건강을 지키고 내 삶을 내가 내 삶의 주인공이 되어서 살아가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건강한 몸을 유지해야 되겠죠. 그래서 호흡에 대한 부분은 8강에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